부어. 자. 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갖고 이제 양념이 쫙 배기게 이제 짜갈짜갈 꺼내, 짜갈. 이거 마무리 이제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이렇게 갑니다. 이제 이렇게. 요거 이제 내가 이렇게. 이야, 작품이다, 작품. 이야, 요거 이제 요건 그냥 조미를 안 넣은 거니? 이거 보세요, 이거. 야, 이게 국물하고 써서 이렇게 먹으면, 야. 아. <laughs> 홍합하고 <laughs> 진짜 맛있어. 요거. 요거, 아, 이게 옛날 떡볶이 맛있잖아, 이거. 응. 자, 야. 반짝이 좋네. 3,000원?
야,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많이 드렸어. 많이 드렸으니까.
아이고, 쌩쌩하네. 자, 예. 아, 계속 여기 서 있을게. 예? 내가 서 있으니까 계속 팔리네. 자, 홍합 3,000원.
전화.
자, 한 바구니 3,000원. 자, 한 바구니 3,000원. <laughs> 여기 사장님, 이거 홍합 달래요. 내놓으니까 막 팔리잖아. 어? 예, 자. 다 팔아줘야겠네, 이거. <laughs> 찬바람 날 때는 최고, 이게. 홍합이. 아주 쌩쌩하네. 요 한 바구니 3,000원이래. 오늘 같은 날 이거 먹어야 돼. 예? 쌩쌩하잖아, 이거. 나도 지금 잠깐만, 이거. 나 이거 집사람이 사오라 잽싸게 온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오늘 뭐 하려고 했어요? 저 떡볶이 있잖아요, 떡볶이. 내가 이걸 야외 가갖고 캠핑할 때 내가 이 홍합 떡볶이를 해가지고 주변 사람도 먹는데요. 뒤 다 자빠져버렸어. 진짜 맛있다, 이게. 이게요, 그냥 뭐 어린이나 아이부터 나이 먹은 사람까지 다 좋아해. 내가 홍합 짬뽕, 아니 홍합 짬, 홍합 떡볶이. 예? 자, 이거 사왔잖아요. 이거 재래시장 가서 사왔거든. 이거 홍합하고, 자, 홍합 쌩쌩. 요새 홍합 먹을 때 요새. 요거 7,000원. <laughs> 이거 무거워 돈 나서 이게 밀가루 떡볶이. 이거 저 재래시장 가서 7,000원 샀어요. 이게 지금 한 5kg인가 6kg인가 이게 묵직하네, 이게. 엄청나게 많네, 이게. 밀가루 떡볶이. 추억의 떡볶이. 자, 이 홍합. 이게 자, 요거 이제 홍합은 3,000원치 샀더니 이렇게 많이 주네. 아이고, 근데 그 홍합을 이제 좀 따듬어야 돼요. 조금만 이렇게. 오늘 먹을 것만 딱 이게. 3,000원치가 3,000원치가 너무 많은데? 자, 요런 거 여기다 놓고 이제 홍합을 깨끗이 씻어야지. 홍합 3,000원치가 이렇게 많어. 예? 홍합 요새 홍합이 제일 맛있을 때. 요때 1월달이 제일 맛있어, 홍합이. 알았죠? 이때 홍합 갖다가 그냥 물에다가 담궈놔도 맛있어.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홍합 그냥 물에다가 끓여도 맛있어요. 저는. 진짜 이 홍합은 요때가 제일 맛있을 때요. 요때 안 빼서. 그리고 이 홍합 요건요, 동태찌개 할 때 요거 넣어봐. 기가 막혀. 다음에 동태찌개 내가 제대로 알려줄게. 오늘은 홍합 떡볶이 이거 이제 씻어야지. 야, 이걸 깨끗이 씻어야 돼. 이렇게 해갖고 원래 여기 이렇게 여기 뭐 이거 붙잡는데 뿌리같이 생겼는데 이거 보면 다 따듬었네 이게. 어우, 깨끗하게 다 깨끗이 따듬었네 이게. 원래 홍합 이렇게 이거 안 따듬은 거냐 이렇게 이거 나온 거 있잖아. 이거 나온 거 이게 다 떼내야 돼 이거. 그래야 여기서 잡냄새 나거든. 이제 여기다 이렇게 따듬어요 다. 이렇게 있죠. 이거 이렇게 요거만 떼내. 이렇게 이 차크 되면 쑥 나와 이렇게. 이게 꼭 나무 뿌리같이 나온다 이게. 잘 이제 봐봐 이렇게 닦으면서 봐, 잘 봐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요거 뿌리 이렇게 요거 잘 따듬은데도 보면요. 이렇게 요건 그래도 깨끗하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찬물로 씻으란 말이야. 찬물로 이렇게 자, 이렇게 깨끗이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놓고 이제 이렇게 놓고 이제 홍합 얼마나 싱싱한 맛있어 이거. 맛있어. 자, 여기다 이놈을 여기다 이렇게 놓고 홍합 씻어놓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칼질 해야지, 칼질 이제. 자, 이 떡볶이 맛있게 하려면 칼, 알죠? 칼, 자, 칼. 도마 저번에 내가 알려줬죠? 요걸 이제 저 가스레인지에다가 이렇게 이제 소독하는 거. 저번에 알려줘서 한번 봐봐요. 오늘 장돌뱅이 주방장. 자, 제일 먼저 양파 이거예요. 양파. 우리가 이걸 왜 이렇게 조그마하냐면 우리가 농사 져갖고 이걸 비료를 안 줬더니 이게 야물고 자라. <laughs> 요거요. 이렇게. 요거 다 씻어놓은 거야. 자, 요거 이제 이놈을 칼질. 자, 이렇게 하고. 떡볶이 칼질 알죠? 대충, 대충. 자, 대충, 대충 잘라, 이렇게. 자, 쫙. 대충 잘라, 이렇게. 자, 떡볶이. 자, 이게 서너만 딱 하면 돼. 자, 이렇게. 두 개. 자, 떡볶이. 자, 3인분 김다. 3인분. 자, 자. 아이, 내가 이걸, 저번에 얘기했지만 특수부대 출신이요. 이렇게 딱 금방 하잖아, 이렇게. 자, 파에다 놓고, 여러분 양파를 여기다 놓고, 자, 자. 자, 재료 많이 넣는다고 맛있는 거 아니요? 예? 넣을 것만 딱 넣어야지. 재료 이거저거 막 오뎅 넣고, 뭐 넣고, 뭐 넣고 막 하면 맛없어. 본래 옛날 맛이 그대로 나야 돼. 자, 이렇게 하고, 자, 파가, 떡볶이는 파가 넉넉히 들어가야 되겠다. 이게 뚱뚱뚱뚱, 자, 뚱뚱뚱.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파, 뚱뚱뚱, 뚱뚱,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해볼래, 시원하게. 내가 셀프 주방장은 아니더라도, 자, 이렇게 딱 잘라서, 자, 이렇게 딱 대충 잘라, 이렇게. 자, 뚱뚱뚱, 이렇게. 자, 떡볶이. 자, 이렇게, 이렇게, 시려. 자, 이렇게 양파하고 파하고 이렇게 넣어요. 자, 자, 양파하고 파하고 이렇게, 자, 자, 이렇게 넣고, 넣고세요. 요걸 골고루 섞어, 이렇게.
골고루 섞어, 그냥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홍합하고 이렇게 했어요. 이제 이렇게 준비해놓고 이제 여기 저리 가야지. 요 떡볶이 요거하고 떡볶이 덜어야지. 자, 이제 요거 떡볶이. 자, 요게 공기 그릇 큰 거 아니요, 이게. 요새 보통 집에서 하는 거. 요게 한 그릇이 1인분이요. 1인분. <laughs> 자, 1인분. 자, 1인분. 자, 요거 1인분. 아니, 1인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자, 2인분만 해야겠다. 2인분. 요 정도면 2인분 많죠? 2인분 꽃배기. 꽃배기 이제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이리 와. 요리 이렇게 비껴. 자, 이리 와, 이제. 자, 이제, 자. 자, 이제 홍합 이제 합니다. 자, 홍합. 자, 지금부터 떡볶이를 시작합니다. 홍합이 이렇게, 홍합이 좀 이렇게 물이 좀 약간 잠길 때까지요. 요거 그래야 떡볶이 국물을 합니다. 이게 약간 잠길 때까지 홍합을 단쳐요. 물에다가. 자, 이렇게 여기다 옆에다 앉혀, 이렇게. 자, 이제 앉혀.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 자, 홍합을 미리 앉혀놓고, 자, 여기다 앉혀놓고, 자, 여기다 이렇게 홍합 이렇게 앉혀놔요. 이렇게 앉혀놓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요리를 시작합니다. 자, 이리 오세요. 프라이팬에다가 불을 먼저 켜요. 불을 먼저 켜요. 자, 내가 만나게 해줄게. 이거 불 좀 줄여야겠다. 이게 홍합이 끓게 여기서 홍합에서 저 육수가 나와입니다. 이게 냄비가 까마니까 깜깜하네. 자, 어쨌든 자, 요거 자, 이제 식용유 불을 이렇게 불을 중불 살짝 합니다. 이게 중불로 너무 하면요, 이거 잘 봐요. 이거 식용유를 요거 살짝 이렇게 타면 안 돼요. 살짝이에요, 살짝. 자, 식용유 이렇게. 자, 식용유 이렇게 하고, 자, 가까이 보세요. 가까이 이리 오세요. 자, 가까이 이렇게 하고, 자, 이게 이렇게 식용유를 먼저 이렇게 불에 살짝 달고요. 이렇게. 자, 불 조정 잘해야 합니다. 왜 불 조정 잘하는가 보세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이 기름이 좀 약간 이제 달궈졌습니다. 살짝. 불 조정 잘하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요거 이제, 자, 일단 마늘 한 숟갈. 자, 마늘 한 수저 놓고, 그럼 이제 살살 볶아, 이렇게. 요거 마늘 기름 빼야지. 자, 마늘 기름 빼세요. 마늘. 내가, 장돌뱅이가, 요거 어디 캠핑 가면은 끝내줍니다. 이렇게 마늘이 이렇게 하얗게 돼요. 이렇게 이게 마늘 이렇게 보면 이렇게 다 풀어진다고 그래요. 이렇게요. 이거 타면 안 된다. 자, 마늘 절대 타면 안 된다. 마늘 타면은 여기서 쓴내가 나요. 이렇게 하면 바로 이렇게 양파 집어넣어요. 자, 양파하고 파 이렇게 한 번, 두 번, 두 주먹. 자, 이렇게 세 주먹. 떡볶이 양하고 야채 양하고 똑같아요. 맛있죠. 이렇게. 자, 떡볶이 양하고 여기 있죠. 야채 있죠. 양파하고 파하고 이렇게. 자, 이렇게 볶아요. 이렇게. 자, 볶아요. 이렇게. 자, 볶아요. 자, 여기서 이제 꿀팁이 나옵니다. 우리 요거 저번에 우리가 이거 집에서 저 고추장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요. 저 얼마 전에 알려드렸죠. 이거 맛 되게 좋아 이거요. 요거 한번 안 보신 분은요, 요 고추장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장돌뱅이 저 고추장 쉽게 만드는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거 고추장 참 숙성 잘 되고 좋아요. 저거 고추장 만드는데 10분밖에 안 걸려요. <laughs> 고추장 만드는데 이렇게 이렇게 야채를 좀 볶다가요. 여기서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순이 약간 죽잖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요. 이 순이 죽어 이렇게. 마늘 밑에 안 타게 잘하고 이렇게 딱. 아, 마늘 향기가 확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딱 올라온다. 이렇게. 이게 딱 볶다가요. 한 30분만 익었다 하면요. 여기서 이제 제일 먼저 있잖아요. 이거. 그만큼 해요. 고춧가루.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고춧가루 한 숟갈. 고춧가루 한 숟갈입니다. 고춧가루. 고춧가루 넣고 불을 약간 중불로 해야 한다. 중불로. 자, 숟갈이 빠졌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자, 고춧가루를 먼저 볶아 이렇게. 자, 볶아 이제. 자, 이렇게요. 이렇게 보면요. 이게 고춧가루를 먼저 이렇게 마늘 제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파하고 양파하고 이렇게 볶다가 고춧가루 넣고 볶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홍합물을, 홍합, 삶은 물 있죠. 이거 물을 이제 홍합하고 같이 넣으면은 여기에서 짬뽕처럼 빨간 물이 확 올라온다고, 이게 여기서. 빨갛게 올라온다고. 그러면요, 국물이 시원해. 이 고추기름이 여기서 나온다고. 이렇게요. 기름에다가 고추기름을 살짝 볶아야 야채하고 고추기름이 나온다고 여기서. 그러면요, 아주 그 육개장 먹으면 그 고추기름 냄새가 나잖아요. 그런 식으로 나는 거예요. 이렇게 볶다가 여기 열어봐, 이거. 확 끓잖아요. 이거. 홍합이 이제 딱 버려졌습니다. 이렇게. 보고 딱 버렸잖아요. 이거 이제 불 끄고, 자, 부어. 자, 야, 이거 보세요. 엄청납니다. 이거 보세요. 이야, 이거 이렇게 보세요. <laughs> 여기다 놓고 이제 가위도 볶고 이제 이렇게 가위로 홍합이 가위로 이렇게 걸려 그냥 가운데를 여기다 부어 이제 여기다가 떡볶이를 넣어 이제. 여기다 이제 불을 싸게 보세요. 이렇게 이제 불을 좀 싸게 올리고 이렇게 두고 여기 자글자글 끓잖아요. 이렇게요. 홍합은 가위로 내밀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 고추장 우리가 알려준 거 있죠. 이거 고추장 알려준 거 여기 있잖아. 이거 이렇게 대충 넣어 그냥 이렇게 넣어. 이거 안 보신 분은 이거 고추장 넣어. 여기다 가운데 안 되고. 자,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자, 여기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저거네. 그래도 제가 오늘 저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제 이걸 반을 덜어서 이제 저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조미료를 좀 넣는 거하고 요렇게 먹는 거하고 두 가지를 여기 나눌 거예요. 이렇게 이제 하면서 자, 자, 이제 우리는 이게 천연 양념 있잖아요. 이거 이제 천연 조미료, 멸치, 다시 멸치 이렇게 저 뭐야, 똥하고 머리 떼내고 저 이 몸뚱이만 저 믹서기다 갈아가지고 이렇게 써고 이거 쓴다고 이거요. 이제 이걸 우리는 이거 조금 넣는다고 이렇게. 예? 요거 넣는데 좀 이따가 이걸 반을 나눠서 여기다가 이제 내가 조미료를 넣을 거예요, 이제. 그래갖고 이걸 여기다가 이제 봐봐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반을 나눠서 요놈은 젊은 사람들이 조미료 좋아하는 분도 있어요. 뭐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조미료 해서 만들고 요거서 이제 우리 이제 이렇게 천연 <laughs> 뭐야, 그냥 자, 우리 저 멸치 갈은 거 넣은 걸로 하고 이렇게 이제 끓여 이제 자글자글 이렇게 보세요. 이제 여기에 일단은 설탕이 한 숟갈 들어가야 돼요. 떡볶이는 다들 한 번씩 먹잖아. 한 숟갈 보세요. 아, 이거 밥 숟갈로 두 숟갈만 넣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설탕이 이렇게 하고 이제 양념이 샥 배기게 이제 짜갈짜갈 끄네, 짜갈짜갈 이렇게 하다가요. 여기 이제 이렇게 홍합이 이제 입 딱딱 벌려갖고 육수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제 여기 이제 고추장 며칠 전에 알려준 거 있죠? 없으신 분은 시중에 산 고추장 사인데 여기다가 한 숟가락을 더 넣어요. 이제 일단 한 숟가락 두 번째 넣는 거 이제. 자, 홀쭉하게. 아, 이렇게 이제 아, 맛있겠네. 짜갈짜갈. 이거 죽고 이렇게 홍합에서 그냥, 아, 이거 홍합에서 육수가 확 나오네. 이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떡이 좀 이게 좀 아직은 이렇게 말랑말랑 말랑말랑 익어야 할 거 아니에요. 이제 이게 이렇게 홍합을 이렇게 좀 집어넣게. 자, 이렇게 짜갈짜갈. 자, 한번 이렇게 기울였다가 이렇게 했다가. 자, 여기 꿀팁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액젓 있죠. 멸치 액젓. 여기다가 멸치 액젓을 한 숟갈만 집어넣으세요. 이제 살짝 있잖아요. 이거 꿀팁입니다. 이거 멸치 액젓 있죠. 이걸 한 숟갈만 넣으세요. 했다가 소금을 미리 넣지 마세요. 이렇게 멸치 액젓을 하나 싹 걸게 끓여. 이렇게 멸치 액젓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다. 자, 좀 이따 꿀팁 있습니다. 이제 요것은 저 이제 여기다가 저 업소 있죠. 그 업소에서 그 파는 맛이 있잖아요. 그거 그 식당에서 그거 만들려면요, 여기다 이제 조미료를 첨가하려면 여기다가 조미료를 좋아하는 분 있지만 싫어하는 분 있으니까 요걸 반을 덜어서 요쪽에다 덜어서 조미료를 여기다 넣고 요리 해갖고 이제 가서 먹으면 요거 좋아하는 사람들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완전 차이 납니다. 이제 자갈자갈 이제 이게요. 요게 좀 이렇게 이제 푹 이제 떡볶이가 좀 이렇게 익어야 하잖아요. 이렇게 이게 낭창낭창하게 요게요. 이렇게 이렇게 갖고 밑에 타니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불을 너무 팍팍 끓이지 마세요. 저 불 중불로 하시오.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그냥 꿀팁입니다. 꿀팁입니다. 여기서 불을 이제 좀 줄이고 여기서 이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던 누가 좋아하던 이제 여기다 이제 두 가지 맛을 할 겁니다. 이렇게 덜어서 여기다가 이제 두 군데다가 왜 두 군데다 하냐?
불로 해서 불을 줄여서 이제 이렇게 이제 놓고요. 자, 요놈은 아, 이거 맛이 그대로 이제 올라오냐. 이거 껍질을 다 이제 이거 이렇게 해놓고 요거 있죠. 요것은 줄이고, 자, 이제 보세요. 요거 이제 자, 요거 이제 없어요. 자, 보세요. 조미료 있죠? 조미료 좀 넣고, 조미료, 자, MSG 조미료 좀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자, 이제 이건요, 진짜, 이거요, 눈 감고 먹으라면 <laughs> 어디서 사냐고 난리나, 이제 이거, 요거하고, 이제 요거, 이거 다시다, 소고기 다시다요. 소고기 다시다를 조금 이렇게, 이게 더 반 숟갈 이렇게. 요거 완전히 이제 깜짝 놀래, 이제 이거, 요걸, 요 두 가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 내가 <laughs> 입맛이 틀리니까 이렇게 해서. 자, 마무리입니다, 이거. 자, 나머지 야채 좀, 이게요, 이건 양파하고 파는요, 덜 익어도 되니까 이렇게 살짝 한 번만 더, 이게 상큼한 맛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합니다, 이제 마무리. 자, 마무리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요거 이제 이렇게. 이거 마무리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요거 이제 하나는 됐고, 요거 이제 조미료 넣은 거. 야, 이건 요리야. 이건 진짜 이거 조미료 넣은 거예요. 이제 이런 거 갖고 와서, 야, 하고 이제 불 끄고, 요것도 불 끄고 이제 자, 불 껐어 이제. 자, 이렇게. 이거 명품이다, 명품 요리. 자, 이제 이런 거 갖다 먹어야지. 자, 요거 이게 프라이팬이 둥근 건 조미료 넣은 거고요. 요건 프라이팬 네모진 건 조미료 안 넣고 그냥 저거 그냥 멸치 갈은 것만 넣은 거고, 요건 다시다하고 또 MSG 미원 있죠. 요거 넣은 겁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먹어봅니다. 자, 이제 갑니다. 이제 이렇게 요거 이제 내가 이렇게. 이야, 작품이다, 작품. 이야, 요거 이제 요건 그냥 조미료 안 넣은 거니? 이거 보세요, 이거. 야, 이게 국물하고 소스하고 이렇게 먹으면, 야. 아. <laughs> 홍합하고 <laughs> 진짜 맛있어. 요거 이제. 요건 다시다 있죠. 시중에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 다시다하고 조미료 있죠. 미원 넣은 거하고 먹어볼게요. 이거 한번 먹어. 요건 안 넣은 거, 요건 넣은 거. 이게 훨씬 맛있는 게. <laughs> 이게, 야, 이게. 이제, 이거, 내가 이거 만약에 만들어 판다면, 다시다하고 조미료를 넣어야 돼. 그래야지, 이거하고 이거하고, 지금 당장 먹기는요, 요게 훨씬 맛있어. <laughs> 이것도 맛있는데, 이놈 먹다가, 이놈 먹으니까, 입안이 깔끔하고, 완전 맛있어, 이거. 와, 이게, 조미료가 대단해. <laughs> 야, 어쨌든, 응? 요거 갖고 한번 이제 저 갖고 와서, 이제 우리, 저 손님 와 있어. 가서 갖고 와서 한번 맞춰보라고 하려고. <laughs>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려니까, 이렇게 한번 만들어봐요. 이거요, 세상에서 이렇게 맛있는 거 없어. 진짜 지금이 홍합철이요. 한번 해봐 이거. 야, 맛있어요. 떡볶이 이거요. 이건 떡볶이가 아니야. 요리야, 요리. 자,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저 한번 혼자만 알지 말고 저 전화해서 빨리 떡볶이 해갖고 저 손님들 오라고 그래요 하고 장돌뱅이 알려줬다고, 예? 구독 딸랑딸랑 하라고, 예? 이렇게 한번 해봐요. 갑니다. 갑니다. 얼른 가서 먹어야지.